그래서 우리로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아멘. 이삭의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삭은 끊임없이 이 고난을 반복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삭이 거주하고 있던 가나안 땅, 사실 그 가나안 땅의 맹주, 그러니까 말하자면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바로 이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왕입니다. 아비멜렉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블레셋 사람의 왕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 그랄이라고 하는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그랄 왕이 곧 아비멜렉이고 훗날 이 사람들이 이제 블레셋 족속을 이루는 거죠. 그 블레셋 족속이 이스라엘이 거주하는 동안 끊임없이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혔고 오늘날에도 이 이스라엘 민족을 가장 곁에서 괴롭히는 사람들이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 블레셋 족속이에요. 블레셋 사람들이 팔레스타인 족속이에요. 지금 말하는 팔레스타인 이 족속이 이 블레셋 족속이죠. 어쨌든 그 블레셋 족속의 땅에 거주하면서 그때 너무나도 큰 흉년이 들었기 때문에 그 흉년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아브라함이 했던 것처럼 남쪽 지방으로 애굽 땅으로 내려가려고 했습니다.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그 여호와 이삭에게 나타나셔서 이삭 애굽으로 내려가지 마라 라고 하셔서 내려가지 않았어요. 이 말씀에 순종하고 그 땅에 거주했습니다. 그런데 또 이제 그때에 그 그랄 지역의 사람들, 그 블레셋 지역의 사람들이 이삭의 아내에 대해서 자꾸 물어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삭의 아내가 리브가가 대단히 아름다운 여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여자다 보니까 자꾸 혹시 이 여자 빼앗으려고 자기 죽일까 봐 그가 내 아내라고 얘기하지 않고 그가 내 사촌 누이다. 뭐 누이가 맞아요. 그렇죠? 삼촌의 딸이니까 따지고 보면 사촌 누이죠. 외사촌 누이죠. 그러니까 어쨌든 보면 이 이삭의 삶은 아브라함의 삶을 반복하는 것 같아요. 아브라함이 애굽에 내려갔을 때 애굽 왕 바로가 그의 아내에게 대해서 물으니까 내 누이라고 대답했던 것처럼, 그래서 이 바로가 그 사라를 자신의 아내로 삼으려고 자신의 집으로 끌어들이기까지 했지 않습니까? 동침하려고 하다가 혼이 나서 아브라함을 돌려보냈지요. 이런 일들을 이 이삭이 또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이삭은 좀 달랐습니다. 아버지는 내려갔으나 이삭은 내려가지 않았고, 또 이삭은 블레셋 왕에게 스스로 설명해서 그 자신의 아내가 아내이고 누이가 아니라는 사실을 밝혔고, 또 블레셋 사람에게 아내로 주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어쨌든 아내로 말미암는 고난이 있었죠. 그 이후에는 또 무엇으로 말미암은 고난이 있었어요? 우물로 말미암은 고난이에요. 사실은 당시에는 농경사회인 동시에 목축사회였어요. 그 당시에 아마도 이스라엘 땅에서는 농경보다는 목축이 더 이렇게 많은 그 퍼센티를 차지하는, 그리고 많은 어떤 그런 그 업종, 많은 사람들이 업을 하는 그런 주가 되는 업이 목축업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목축업을 하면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우물이에요. 우물. 우물, 물을 공급해줘야 양떼들이 살죠. 며칠만 물을 못 먹어도 양떼들은 시름시름 앓다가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물 있는 곳에서 적어도 하룻길 내지 하룻길 벗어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물이 이곳저곳 많아야 이 옮겨다니면서 그 목축을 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이 풀난 곳을 찾아다니면서 목축하는 사람들은 양을 키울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죽기 살기로 그 우물 차지하려고 난리가 난 거예요. 이 그랄 사람들은 자신들이 차지한 우물, 더 많은 우물을 차지하려고 어떻게 합니까? 이 이삭의 우물들을 빼앗으려고 하고, 또 이삭의 우물을 빼앗는 것으로 모자라서 이삭이 좀 안 됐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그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100배의 수확을 거둬서 그야말로 돈을 정말 잘 되고 양떼들도 정말 늘어나니까 자기네 땅에서 너무 이삭이 강성해지면 이삭이 또 주인 노릇할까 봐 그 이삭이 판 우물들을 계속 메워나가는 거예요. 메우고 쫓아내고 우물을 메워서 쫓아내고. 근데 놀라운 사실은 광야에서 우물을 파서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우물이 솟아났다는 것이죠. 이전에 아버지가 팠던 우물을 다시 파서 먹이려고 하니까 또 그럴 사람들이 와서 빼앗고, 그래서 다른 곳에서 새로운 우물을 파서 그곳을 사용하려니까 또 빼앗고, 또 파니까 또 빼앗고, 그래서 마지막에 또 파니까 이제 그 당시 거기 와서는 안 빼앗고, 이래서 양떼를 먹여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 어려움을 계속 당했습니다. 우물로 말미암는 어려움. 어쨌든 이삭의 삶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어진 고난의 연속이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 어때요? 놀라운 사실은 그 모든 어려움을 너무나도 잘 이겨냈다는 거예요.
그 정말로 큰 흉년이 왔을 때 그 흉년으로 말미암아 좌절하고 포기하고 절망하고 그리고 모든 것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잘 견뎌내서 100배의 수확을 거뒀다는 것이죠. 아내로 말미암아 고난을 겪었지만 그 아내를 잃지 않았고, 또한 그 우물로 말미암아 끊임없이 끊임없이 고난을 받았지만 우물을 빼앗기고 빼앗기고 빼앗겨도 새로운 우물을 파서 그 우물로 말미암아 더 큰 부자가 되는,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그 큰 영향력과 은혜를 미치는 사람이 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이런 모습을 보면서 고난이 중요한 게 아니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죠. 고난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고난이 끊임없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그 고난을 극복할 수 있느냐 없느냐인 것이고, 오히려 더 나아가서 그 고난을 축복으로 바꿀 수 있느냐, 그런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말이죠. 중요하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고난을 축복으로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까? 그런 능력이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고난을 축복으로 바꿀 줄 알아야 돼요. 일단 과연 어떻게 해야 우리가 고난을 그 축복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고난을 당하지만 그 고난을 축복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어떻게 하면 우리가 누릴 수 있을까요? 오늘은 이 고난을 축복으로 바꾸는 비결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난을 축복으로 바꾸는 첫 번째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 약속을 믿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 1절 말씀이 그거잖아요. 아브라함 때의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첫 흉년이 나라서 잘 견뎠는데, 그나마 견뎠는데 두 번째 큰 흉년이 나니까 견디기가 어려웠던 것이죠. 그래서 그랄 지방으로 내려갔어요. 근데 그랄 지방에도 그렇게 풍족한 그런 어떤 그런 소출이 없고 또 먹고 살기가 힘드니까 아마도 이삭은 애굽으로 내려갈 마음을 품었던 것 같아요. 그러자 그 밤에 하나님이 나타나서 말씀하신 것이죠. 애굽으로 내려가지 마라. 그리고 내가 지시할 땅에 거주하라.
이삭의 축복의 시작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였다는 거예요. 그 순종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무엇입니까? 12절 말씀에 이삭이 그 땅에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100배. 그러니까 이제 그 추수 하나의 씨앗을 뿌려서 100개의 이 나달이 여문 거죠. 그렇죠? 사실은 그 불가능한 일이죠. 특별히 뭐 요즘은 이제 이 농업 기술이 많이 발달해서 글쎄요, 뭐 100개가 연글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 당시에는 농사라는 것들이 도입된 지 얼마 안 된 시기 아니겠어요? 그렇게 특별한 농사 기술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이 이스라엘 지역은 굉장히 메마른 지역이고 환경이 좋지 않은 지역이잖아요. 그런데 어때요? 100배의 수확을 얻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었고 하나님께서 주신 기적의 역사였습니다. 하나님이 일으키신 기적의 역사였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10배, 20배 거둘 때 이 이삭은 100배의 소출을 거둔 거예요. 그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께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순종할 때 복을 얻는 거예요. 내 생각, 내 방식, 내 의지대로 살아가겠다라고 마음먹고 내 뜻대로 내 방법대로 살아가려고 하다 보면 결국 실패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삶을 요구하시는가? 그것에 관심의 초점을 기울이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뜻대로 살아가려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노력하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축복받는 비결이에요. 비결이에요. 오늘날 우리가 이 코로나19로 말미암아 큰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직장을 잃어버렸고 또 어떤 분들은 사업하다가 사업을 접어야 되는 상황에 놓이게 된 분도 계셔요. 사업을 억지로 정말로 유지하고 있지만 그 사업이 정말로 유지하면 할수록 더 손해가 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우리 중에는 고난당하는 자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어요. 뭐 그것뿐이겠습니까? 그것뿐이겠습니까? 일단 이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다니지도 못하고 만나지도 못하고 이것 자체가 고난이에요. 그렇죠? 이게 우리에게 큰 우울증을 심어주잖아요. 그래서 정신적인 피로와 고통을 더 느끼게 만들어요. 괜한 불안감을 느끼게 만들고 괜한 어떤 그런 짜증을 나게 만들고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좀 어디 갔다 오면 좀 그런 것들도 좀 해소되고 풀릴 것 같은데 그것도 못하는 게 요즘이잖아요. 명절이 됐는데 가족을 볼 수가 없어요. 우리 가족들도 이제 5명 이상, 5명 이상 모이는 게 금지됐잖아요. 그래서 이 특공대처럼 2명, 3명 이렇게 각각 집들을 찾아다니면서 이제 방문하기로 했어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으니까 참 마음이 안타깝고 너무 힘들고 어렵죠. 그렇지만 이 가운데서도 우리가 주님의 선하신 뜻을 찾고 분별하고 그때대로 행할 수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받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이 시기가 지나고 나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삭도 보세요. 흉년을 잘 순종하며 견디니까 그 다음에 복된 날이 왔어요. 오늘날 우리에게 당한 이 고난의 때, 이 어려움의 순간을 주님 믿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잘 이겨낼 수 있다면 반드시 축복의 날이 다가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온전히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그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고난을 축복으로 바꾸는 비결은 끝까지 인내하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이삭은 어때요? 이 흉년의 길고 모진 세월을 견뎌냈어요. 흉년이 얼마나 계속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오늘 보니까 첫 번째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어 두 번째 흉년이 들었다고 그러잖아요. 적어도 2년은 참았던 거죠. 흉년을 2년 견뎌낸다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코로나 우리가 1년 견뎌내기도 얼마나 힘들었어요. 그렇죠? 흉년을 2년, 어쩌면 3년 견뎌낸다. 대단히 어려운 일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고 자신의 뜻대로, 자신의 의지대로, 자신의 방법대로 눈에 보이는 어떤 그런 길을 따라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견뎌냈어요. 그 결과로 100배의 결실을 거둔 거예요. 그리고 또 그가 우물로 말미암아 고통당할 때도요, 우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힘겹고 어려운 사투를 벌이지만 그들과 대적하지 않고 다투지 않고 인간적인 방법 쓰지 않고 양보하고 양보하고 양보하며 어때요? 견뎌냈어요. 뒤에 부분에 가면요, 이 아비멜렉이 찾아와요. 아, 하나님께서 너에게 복을 이렇게 주시는 걸 보니까 도저히 내가 너를 이기지 못할 것 같아. 너는 분명히 거부가 될 거고 큰 세력을 얻게 될 텐데 그때 되면 나를 공격하지 말아라. 우리 상호 불가침 조약 맺자. 내가 너를 공격하지 않을 테니까 너도 우리를 공격하지 마라. 내가 너가 받는 축복을 막을 수 없으니까 너가 복 마음껏 받아라. 큰 거부가 되는 것도 좋고 세력을 얻는 것도 좋다. 그러나 분명히 약속하자. 우리 상호 불가침하자. 이게 아비멜렉이요, 나중에 와서 이삭과 계약을 맺는 거예요. 얼마나 큰 복을 받았으면 그랬을까요? 그렇게 복을 받게 되는 게 뭐예요? 인내하고 견뎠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에게 좋은 날 주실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에게 축복의 날을, 은혜의 날을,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하는 그 날을 주실 것을 믿고 기다릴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 기다리는 순간이 고난의 순간이요 역경의 순간일 수 있어요. 기다리기가 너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나 참고 인내하고 기다릴 수 있다면 반드시 우리가 주님이 약속하신 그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사실을 믿고 끝까지 인내하며 기다리며 주의 선하신 뜻을 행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침내 터널 저 끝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놀라운 축복의 날을, 영광의 날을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난을 축복으로 바꾸는 비결은, 역경과 고난을 축복으로 바꾸는 비결은 항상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를 마냥 손 놓고 기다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되 항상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이삭을 보세요. 이삭. 다른 분보다는 이 우물 파는 걸 보세요. 우물을 블레셋 사람들이, 그랄 사람들이 다 막아요. 막으면 어때요? 또 파요. 여러분, 이 광야에서요, 그 물이 펑펑 쏟아져 나오면 왜 우물 때문에 싸우겠어요? 그렇죠? 파도 웬만하면 안 나오는 거예요. 나올 확률이 너무 적은 거예요. 파는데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수고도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또 이 인력도 많이 들어가는데 막상 파도 안 나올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어때요? 파고 싶지만 못 파는 거예요. 여기가 물이 나올 것 같은데 비용도 들어가고 막상 파보면 안 나오는 경우가 많으니까 못 파는 거예요. 근데 이삭은 어때요? 계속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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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파고. 근데 놀라운 것은 팔 때마다 나온다는 거죠. 팔 때마다. 이게 축복이고 은혜죠.
근데 파서 나온 걸 그냥 쓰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그랄 사람들이 와서 빼앗아요. 그랄 사람들이 자기네들이 못 쓸 것 같으면 가서 메워버려요. 다 파놓은 걸 또 메워버려요. 참 못돼 먹었죠. 그러니까 그 정도 되면 어때요? 아유, 내가 진짜 더러워서 이 땅에 못 살겠다. 애굽 가야지. 이 땅에서 도저히 못 살겠다. 다른 나라로 가야지. 할 만도 한데 그는 어때요? 하나님이 명하신 그 땅에서 견디고 견디고 견디는데 그냥 견디는 게 아니라 최선을 다하면서 견디는 거예요. 파고 파고 또 파고. 이 좌절되지만 또 파고, 그 판 우물을 메우지만 또 파고, 그 판 우물이 정말 빼앗겨지지만 또 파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끊임없이 최선의 삶을 살아가기를 포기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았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좌절도 있고 고난도 있고 역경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으면 실패한 것이 아니라는 말이 있잖아요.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 순간까지 우리는 실패한 게 아닙니다. 다만 성공을 위한 과정 가운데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어떤 역경과 어떤 환난 가운데서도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항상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최선의 삶을 살아갈 때 그 최선의 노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능력을 나타내시고 역사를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뭐 이런 게 서양의 경언이지만 스스로 돕는 자를 도우시는 분이에요. 그냥 가만히 정말 집안에 들여박혀 앉아서 문 닫고 하나님의 은혜만 기다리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항상 우리에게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아니, 도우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삶에 최선을 다하십시오. 그 최선을 통해서 하나님이 능력을 베푸시고 역사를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할 때, 그리고 당장 결과가 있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복 주실 것을 믿고 기다릴 때, 그래서 끊임없이 노력하기를 멈추지 않을 때, 우리는 언제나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는 넘치는 은혜와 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넘치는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